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열두 명을 부르시고, 부르시고 동거하고 동식하고 동행하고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런데 공생애가 끝날 무렵에 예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팔려서 십자가를 지고 죽은 후에 부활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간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 환경을 알게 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내가 가는 이유와 또 그 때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말해줘야 너희가 실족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떠나게 되면 보혜사가 오신다. 내가 보혜사를 보낸다. 그 오는 보혜사가 오면 너희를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분별력을 가지게 하고 알게 하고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내가 떠난다고 해도 그 어떻게 떠나는지도 모르고 보혜사가 와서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제자들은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왜 모르느냐 하면 하나님의 계획을 사람이 몰라요. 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런 말을 하신 일이 있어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는 말은 너의 생각을 뒤로 하고 너의 지식과 가치관과 환경을 뒤로 하고 그냥 내가 명하는 대로 그냥 따라와야 된다. 그런데 사람은 세속적인 자아 때문에 예수님 따라가는 것이 힘들어요. 부자 청년도 와서 예수님 따라가려고 하니까 너 있는 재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라와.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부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식과 자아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다고 하면 믿겠습니까? 못 믿는 거예요. 그런데 믿어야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면 해야 되는 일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십육 절에 가가지고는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럼 제자들이 잘 못 깨달아요. 조금 있으면 내가 팔리고 조금 있으면 신문을 당하게 되고 조금 있으면 십자가를 지게 되고 무덤에 장사된다. 그리고 부활해가지고 이제 다시 너희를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하신 말씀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라는 얘기를 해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그럼 여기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팔려, 팔리고 신문당하고 십자가 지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이 곡하고 애통하잖아요. 곡하고 애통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막 잡혀가고 막 억울한 일 당하고 그러면은 곡하고 애통한단 말이에요. 애통한다. 죄 없는 분이 죄인으로 모함 받아서 골고다 산상까지 십자가 지고 올라가시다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군인들은 따라가면서 채찍으로 예수님의 뭐 친다. 제자들이 다 보는 거예요. 곡하고 애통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신 말씀이 세상은 기뻐하리라 라는 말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기뻐하는 거죠. 야, 야, 예수님 잡았다. 정말 이상한 사람 우리 잡아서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저 산에서 십자가 지게 했다고 막 세상은 기뻐했단 말이에요. 세상에도 그러잖아요. 자기의 정적들을 없이 하게 되면, 고통을 주게 되면 파티를 하지만은 거기에 속한 사람은 막 분노해가지고 와 그러는 거 있잖아요. 제자들은 곡하고 애통하지만은 예수님을 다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승리한 줄 알고 막 기뻐했다라고 하는 내용을 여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도 이런 일들이 가끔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사건이 나중에 너희에게는 복이야. 내가 이렇게 고통당하고 십자가 지는 건 너희에게 복이야. 라는, 나중에는 너희에게 기쁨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기쁨이 되는 것은 뭡니까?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그 가정이 큰 제자들에게는 기쁨이 되지만은 오히려 세상은 기뻐하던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고통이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